많은 분들이 당뇨 관리하려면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알겠어, 근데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 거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거나 야외에서 운동하기가 부담스러운 날씨에는 더욱더 운동을 하기가 어렵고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는 그런 측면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야외에서 운동하기가 부담스러운 분들께 놀라운 혈당 관리 효과를 줄 수 있는 제자리 걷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운동이라는 게 무조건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제대로 된 효과적인 방법과 함께 확실한 과학적 근거가 함께 해야 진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뇨 관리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제자리 걷기 방법과 과학적으로 입증된 팁을 얻어가실 수 있고요. 더보기란에는 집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텝퍼 제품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으니까 집에서도 즐겁게 혈당 관리하는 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걷기가 당뇨 관리에 정말 그렇게 중요해? 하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미국 당뇨협회에서도 당뇨 환자들에게 가장 우선적으로 권하는 게 바로 유산소 운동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유산소 운동을 하면 근육에서 포도당을 활발하게 사용하면서 몸 전체의 인슐린 민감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액 속에 있는 혈당이 에너지로 소모되면서 혈당 급상승, 즉 혈당 스파이크를 확실히 줄여주게 되죠. 실제로 하루에 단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꾸준히 걸어도 당화 혈색소 수치가 의미 있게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굉장히 많은데요. 하지만 문제는 당뇨 환자분들 중에는 무릎이나 발목이 약하거나 관절 통증 때문에 뛰거나 장시간 걷는 게 어려운 분들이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오늘 제가 소개할 제자리 걷기 운동이 특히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제자리 걷기는 무릎이나 발목 관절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집안에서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이에요. 이 제자리 걷기만 제대로 한다면 부상의 위험은 낮추고 혈당 관리 효과는 확실하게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제자리 걷기를 해야 효과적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세요. 어깨는 너무 힘을 주지 말고 팔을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 줍니다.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움직이시면 되죠. 두 번째는 발걸음 리듬이에요. 평소 걷는 속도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한 단계 리듬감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도대체 그게 어느 정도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짧은 문장은 말할 수 있지만 길게 대화하면 숨이 차거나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걷는 게 편해지거나 살짝 운동하는 느낌이 난다 라는 느낌이 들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 시간과 방법인데요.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하루에 십 분씩 꾸준히, 특히 식후 십 분 이내에 해주시면 혈당 관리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 중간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는 무릎을 조금 더 높이 올리는 동작을 추가해 보셔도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 심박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운동 효과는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운동을 해야겠다 마음 먹으시면 많은 분들이 무리해서 목표를 세우시는 경우가 있어요.
매일 한 시간씩 일주일에 다섯 번을 걸을 거야. 이렇게 무리해서 목표를 세우시는 경우가 많은데 하루에 십 분이라도 꾸준히 실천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우선은 가볍게 가볍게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지 않게 하다 보면 꾸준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 혈당 조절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날 테니까요. 맨몸으로 제자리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텝퍼를 활용한 제자리 걷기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텝퍼가 뭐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스텝퍼는 실내에서 간편하게 계단 오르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작은 운동기구입니다. 계단을 수직으로 오르는 동작을 반복하는 기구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실제로 계단을 오르는 것과 유사한 느낌을 주면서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원룸이나 작은 거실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당뇨 환자분들에게 이 스텝퍼 운동이 특히 효과적일까요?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더 높은 혈당 조절 효과 때문입니다. 일반 걷기보다 더 강한 운동 강도를 제공해서 근육을 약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삼 배 정도 더 사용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혈당이 활발하게 소비되면서 혈당이 더 잘 조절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체 근력 강화 효과인데요. 스텝퍼는 마치 오르막길이나 계단을 오르는 것 같은 운동 효과를 주기 때문에 허벅지나 종아리 근육을 더 효율적으로 운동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하체 근육량이 늘어나고 인슐린 민감도도 함께 증가해서 혈당 관리에도 당연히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도 스텝퍼와 같은 유산소 그리고 근력 강화 복합 운동을 하신 경우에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을 낮추고 이미 당뇨가 있는 분들 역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결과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쉽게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처음에는 부담스럽지 않게 가볍게 시작하시고 점점 근력이 붙고 익숙해지시면 이 저항을 조금씩 높여서 운동 강도를 간편하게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스텝퍼 같은 경우는 무릎이나 발목 부담이 적기 때문에 일반적인 걷기나 러닝이 어려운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지금까지 스텝퍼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당뇨 환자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지 그 방법과 주의할 점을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스텝퍼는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부터 무리해서 하시기보다는 제일 처음에는 일 분에서 삼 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씩 시간을 늘리는 게 가장 좋아요. 일주일 정도 해보고 적응이 됐다 싶으면 그때 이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점차적으로 늘려가시면 부담 없이 운동을 지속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운동하는 시점은 식사를 하고 십 분 안쪽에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식사 직후에 걷기를 하면 혈당이 최고점까지 오르기 전에 근육이 당분을 사용하게 되면서 혈당 상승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식사 후에 움직이게 되면 근육이 포도당을 직접 사용하게 되면서 인슐린 의존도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운동 도중에는 꼭 컨디션을 체크하면서 진행해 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운동 도중에 어지럼이 느껴지거나 극심한 피로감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을 하시고 그 자리에 앉아서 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운동을 과하게 하게 되면 오히려 저혈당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인지를 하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벼운 강도로 시작을 하시고요. 조금씩 익숙해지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리자면요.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물을 준비해 두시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즐겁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즐겁게 오랫동안 운동을 하는 비결이니까요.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소개해드린 방법들만 잘 지켜서 제자리 걷기를 꾸준히 해주신다면 혈당 조절은 물론 건강한 생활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당뇨 관리에 정말 효과적인 제자리 걷기 운동법과 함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텝퍼 활용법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영상 아래 제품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말씀드린 스텝퍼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자리 걷기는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를 하셔도 혈당 관리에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